명지TV 다이유튜버 뚜식이.
안녕하세요. 저는 명지 동료 명수입니다.
하나, 둘, 하나, 아, 하나, 둘, 셋 하면 나온다.
오늘은 제가 편집을 해봤습니다. 제 소개를 하자면 입시 명문 국립충훈고 재학생이고요.
안녕하세요.
지금부터 Study Without You를 진행할 것입니다.
스터디 without me.
멸공주.
썸네일.
여러분은 혹시 웹툰 썸네일에 대해 아십니까?
썸네일은 또
그것은 몹시 재밌습니다.
이러면서 썸네일 쓴 적 한 번도 없어.
강력하게 강추합니다.
없애 그냥.
참고로 저는 혐오를 혐오합니다.
영상 나왔는데도? 없애면 좋겠어. 왜냐면 혐오를 하면 안 돼.
왜냐면 제 남자가 평화를 사랑합니다.
혐오가 만연한 세상은 할 의미가 없어. <laughs> 죽어 그럼.
하지만 지유리는 아닌가 봐요.
<laughs> 지금 혐오가 만연한 세상에서 살면서 지금.
유감입니다. 전 이만 UCC 만들러 가겠습니다. 안녕 반가반가. 고향 외고 친구들 인스타 naisuua 놀러와요.
명지TV.